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날이 바뀌어서 2월 16일 화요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요즘 문정부는 여기저기 못을 박는 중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노무현 대통령이 남북 정상회담을 앞두고 했던 말을 말씀드렸죠. 이 전임 사장이 어음을 발행하면 후임 사장이 결재하는 거다는 말 말입니다. 그 말을 연상시킵니다. 한 예를 들까요? 지난 1월 21일 국무회의에서 2032년 하계올림픽 서울 평양 공동유치안이 심의 의결됐습니다. 이 국무회의는 문 대통령이 주재했죠. 그런데 수조 원이 들어가는 사업을 타당성 조사도 없이 의결을 한 겁니다. 이 국가정책으로 확정된 행사는 타당성 조사가 면제된다는 규정이 있다는군요. 2032년 하계올림픽은 문 대통령 퇴임 후에 유치전이 벌어지겠죠. 문체부는 올림픽 남북 공동개최를 위한 정부 계획에서 이는 남북 정상이 평양 공동선언을 통해 합의한 사항으로 한반도 평화 정책에 기여하기 위한 핵심 국정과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국무회의 의결로 법적 근거가 마련되면 상반기에 통일부 등과 우리 측 합동 실무추진단을 꾸릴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에 대한 고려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미국은 새 정부 들어서도 남북협력은 반드시 비핵화 진전과 보조를 맞춰 진행되어야 한다는 방침을 바꾸지 않고 있죠. 당장 바이든 정부의 동의가 없는 서울 평양 공동올림픽 추진은 개별 관광이나 이 남북 도로 철도 연결을 독자적으로 추진하는 것처럼 한미 동맹을 위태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문 대통령은 1월 7일 신년사와 1월 14일 신년 기자회견에서도 2032년 남북 공동올림픽 개최는 이미 합의한 사항임을 강조했습니다. 도대체 문 대통령은 왜 남북협력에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문 정부는 지난 4년간 국가의 틀을 참 많이 바꿨습니다. 이 검찰 수사권을 축소시키고 경찰에게 일부 수사 종결권을 준 검경수사권 조정이 대표적입니다. 경찰 수사권은 문민정부 들어서고 나서 경찰의 수건이었죠. 그걸 문정부는 단칼에 해치웠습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이 나아졌습니까? 검찰이 정치적 중립 대신에 이제 공수처, 검찰, 거기에다 최대 권력기관으로 부상한 경찰의 정치적 중립까지 보장할 방법이라도 있는 겁니까? 그게 아니라면 문정부는 무슨 목적으로 검찰을 와해시킨 겁니까? 그런데 문정부가 정말 대못을 친 것은 따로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국가 재정의 틀을 바꾼 겁니다.
작년 홍남기 장관이 발표한 재정준칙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실 이 홍남기판 재정준칙은 문 대통령이 직접 친 대못은 아닙니다. 곡간을 풀라며 빚을 내 돈을 쓰자는 여당의 등살에 홍 장관이 버티다가 내놓은 것이죠. 2년 전 2019년 5월 국가재정전략회의에서 홍 장관이 국가채무 비율을 GDP 대비 40% 안팎에서 관리하겠다고 보고하자 문 대통령은 공개적으로 홍 장관을 질책했습니다. 국가 채무 비율이 미국은 100%, 일본은 200%가 넘는데 우리가 40% 안팎에서 관리하겠다는 근거가 무엇이냐? 문 대통령이 미국과 일본이 기축통화국인 걸 몰랐던 겁니까? 그 뒤 홍 장관은 지난해 10월 GDP 대비 국가채무 비율 60%를 기준으로 하는 한국형 재정준칙이란 걸 발표했습니다. 민주당은 재정의 역할이 필요한 시기에 재정준칙을 들고 나왔다면서 비판했고, 국민의힘은 예외조항이 포함된 맹탕준칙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게 아니죠. 이 재정적자로 우리 국가 채무가 증가하는 속도가 문정부 들어와서 너무 빠르다는 것. 그리고 GDP 50%를 넘는 내년에는 국가신용등급 하락을 면하기 어렵다는 것. 이 두 문제를 여야 모두 외면했습니다. 이 국회 예산정책처 재정전망에 따르면 우리 국가 채무는 2022년에 1085조 3천억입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추경을 계속하고 내년에도 슈퍼 예산을 편성하면 이보다도 훨씬 많은 빚을 져야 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예정된 국채 발행액은 176조 4천억입니다. 이 중에 만기상환 용도를 제외한 일반 회계 적자 보증만 93조 5천억입니다. 그러니까 아무 일이 없어도 이 93조 5천억만큼 국가 부채가 더 늘어나기로 되어 있었던 겁니다. 여기에 선별지급으로 한 발 물러선 4차 추경 10조 원 정도가 국채 발행으로 마련할 가능성이 매우 높고, 뒤이어 5차 추경 그리고 대선 정국에 민주당이 내놓을 자영업자 손실 보상이 있겠죠. 아마도 이 작년 말 846조 9천억이던 국가 채무는 올해 1000조 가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속도라면 문정부는 문민정부 들어 발생한 국가 채무를 5년 만에 2배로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1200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국가부도 사태에 근접하는 것이죠. 이 벌써 국제신용평가사의 시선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세계 3대 신용평가사 중에서 가장 보수적인 피치는 이미 작년 9월 한국 신용등급 강등을 검토했습니다.
저도 모르고 있었던 뉴스입니다. 이 피치는 우리 정부와 2020년도 연례 컨퍼런스 콜, 그러니까 연례 협의라고 할까요? 이 컨퍼런스 콜을 할 때 신용등급 하향 검토 의견을 밝혔다고 합니다. 2012년 9월부터 AA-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 우리 신용등급을 낮추겠다는 것이죠. 피치는 과거 외환위기 때인, 그러니까 IMF 때 이 1997년 12월 한국 신용등급을 B-까지 떨어뜨렸다가 그 뒤에 상향 조정해 왔습니다. 꾸준히 해왔죠. 그러다가 글로벌 금융위기 때인 2008년 11월 A 플러스 안정적에서 A 플러스 부정적으로 전망을 한 단계 하향을 했지만 등급을 낮추지는 않았습니다. 피치와 연례 컨퍼런스 콜 기간 홍남기 장관은 지출 혁신과 수익 기반 확충 그리고 재정 준칙 도입 등 다각적인 노력을 피치에게 강조했다고 합니다. 재정 준칙은 사실 그래서 나온 겁니다. 결국 피치는 높은 부채 수준이 재정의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는 협의문을 발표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국가 채무가 늘면 어떻게 될까요? 국가 신용등급 하향을 막을 길은 없습니다. 재정 건전성 지표인 GDP 대비 채무 비율이 50%를 넘게 되면 피치뿐 아니라 무디스와 S&P, 그러니까 스탠더드 앤 푸어스도 신용등급을 하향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되면 외국인 투자자는 이탈할 것이고 국채 금리는 상승해서 재정을 더욱 압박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문정부가 지금 치고 있는 대못입니다. 그래서인지 보편 선별 동시지원을 고집하던 민주당이 14일 선별 우선 지급으로 결국 한 발 물러섰습니다. 지난 8일 문 대통령이 재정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지원을 하라 이렇게 말을 한 뒤에 아마도 기재부가 재정 문제를 다시 거론했겠죠. 민주당은 4.7 보궐선거 전에 실제 지급이 이루어지려면 선별 지급이라도 해야 한다는 계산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더라도 지급 대상과 금액을 늘릴 테니 적어도 10조를 훌쩍 넘어서는 추경이 될 것이라는 예상입니다. 올해 예산이 무려 558조를 넘는데 솔직히 그 10조 정도는 지출 경쟁을 해서라도 마련해야 하지 않을까요? 어쨌든 민주당은 4차 추경을 한 뒤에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을 다시 강조했습니다. 이낙연 대표가 기자 간담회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교섭단체 대표연설 발언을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다. 전국민 지원과 맞춤형 지원을 함께 하겠다. 그때 입장과 달라진 것이 없다.
물론 코로나 사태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진 것도 있지만 문정부 들어 재정이 악화된 근본적인 이유는 경제 폭망에다 재정으로 소득을 늘려준다는 소득주도 성장이 주 원인입니다. 그 결과 세금을 그렇게 올리는데도 국세 수입은 2018년 293조 6천억보다 작년 285조 5천억으로 8조 원이나 줄어들었는데 정부 지출은 급증해서 2018년 434조 1천억에서 작년 501조 1천억으로 무려 67조나 늘었습니다. 결론을 말하자면 당장 이 포퓰리즘적인 방만한 재정 운용을 멈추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이 대못을 뽑지 않는다면 다음 정부는 누가 되더라도 정말 어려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국가 채무를 GDP 60%까지 허용하는 이 재정준칙 대못만은 뽑아내야 합니다. 자, 또 하나 대못이 무엇일까요? 바로 탈원전 정책입니다. 내가 문정부에 정말 이해 못하는 것 중 하나는 석유 한 방울 안 나는 나라에서 탈원전을 하겠다는 대담함입니다. 누구는 영화 판도라를 보고 그랬을 거라는데 설마 일국의 대통령이 영화 한 편을 보고 정책을 결정했겠습니까? 어쨌든 탈원전 정책을 밀어붙이면서 그동안 쌓아올린 세계적인 원전 능력은 이제 허물어졌습니다. 원전은 조기 폐쇄되거나 건설이 중단됐고 대신 태양광 패널이 산림을 파괴하면서 들어섰습니다. 그런데 언론 보도를 보면 지난 1월 1일부터 14일까지 전력 수요가 가장 큰 피크 시간대 태양광 발전량의 비중은 불과 0.4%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폭설로 태양광 패널 위에 눈이 쌓이고 기온 하강으로 발전 효율이 떨어지면서 전력 생산에 제약이 생긴 때문입니다. 작년 여름에는 장마 때문에 태양광의 역할은 아주 미미했습니다. 작년 7월 피크 시간대 태양광 발전량 비중은 0.8%, 그리고 8월에는 1.8%에 불과했습니다. 또 태양광 발전은 기온이 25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모듈이 과열돼서 발전 효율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태양광은 전력 수요가 높은 밤 시간대에는 무용지물입니다. 태양광은 작년 7월 7차례, 지난 1월 1일부터 14일까지 기간에 두 차례 피크 시간대 이 발전량 비중이 0%를 기록했는데 모두 해가 없는 밤 시간대였습니다. 문정부는 LNG 발전으로 발전량을 채우려 하지만 LNG는 전량 해외에서 수입합니다. 문제는 해외 시장에서 거래되는 LNG 가격이 크게 올랐다는 것입니다. 피크 때는 4배까지 올랐죠. 결국 이 돈은 모두 국민 부담입니다. 어제 조선일보 일면 헤드라인은 이렇습니다. 한국 탄소 제로 하려면 원전이 필요하다.
빌 게이츠 전 마이크로소프트 회장이 한중일 등 아시아 6국 기자들과 한 화상 인터뷰에서 2050년까지 탄소 배출량을 0으로 줄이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탄소 배출량을 초과시키지 않으려면 모든 방법을 추구해야 한다면서 한 말입니다. 핵분열, 핵융합, 그린수소. 이 그린수소는 수소 에너지 중에서 친환경 에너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린수소 등 모든 가능성을 탐구해야 한다. 이 바이든 정부가 출범하면서 온실가스 배출은 중대 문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2050년까지 온실가스를 초과 배출하지 않는 탄소 중립을 이루겠다고 했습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온실가스 배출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전기 사용량을 늘려야 하는데, 빌 게이츠는 전 세계적으로 전력이 현재의 2.5배 이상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는 이번에 이 자신이 21년 만에 쓴 책 기후재앙을 피하는 법에 이렇게 썼습니다. 이 원자력은 매일 24시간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무탄소 에너지원으로 원전만큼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인 전력 생산 방법은 없다. 원전은 풍력보다 최고 500배 효율적이며 게다가 석탄이나 석유가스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니 이 산업부의 북원추, 그러니까 북한 원전 추진 파일이 다시 궁금해집니다. 도대체 산업부 공무원들은 왜 이 문서를 만들었을까요? 이 문서가 만들어진 것은 2년 전 남북 정상회담 직후였습니다. 또 하나 궁금해진 것은 월성원전 1호기 조기 폐쇄를 둘러싸고 벌어진 경제성 평가 조작의 최종 책임자입니다. 도대체 누구 작품일까요? 어제 언론은 백운규 장관과 채희봉 청와대 전 산업정책비서관이 2018년 4월 한국수력원자력의 월성원전 1호기 경제성 평가를 조작하도록 지시 압박했다는 진술을 검찰이 확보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백운규가 산업부 공무원들을 통해 한수원이 월성원전은 가동할수록 적자가 난다는 거짓 의향서를 작성하도록 지시했다는 겁니다. 결국 한수원의 허위 보고서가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월성원전 1호기에 대해 기존 수명 연장 결정을 2019년 말 영구정지로 입장을 바꾸도록 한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채희봉 비서관은 산업부 공무원들에게 개수를 조작하라, 한수원을 압박하라, 이런 부당한 지시를 했다고 합니다. 산업부 직원들은 이를 백운규 장관에게 실시간으로 보고했습니다.
이런 판에 눈치 없는 정모 과장이 백 장관에게 월성원전 즉시 가동 중단은 한수원 이사들이 법적 책임 문제를 일으키니 2020년까지 한시 가동한다는 방안을 보고하자. 너 죽을래? 이렇게 말하며 즉시 중단으로 보고서를 다시 쓰라고 한 것이죠. 문 대통령이 전날 청와대 보좌관에게 월성원전 가동 중단은 언제 결정되느냐고 물었던 게 불은 파장이니 이 경우 최종 책임은 누가 져야 하는 겁니까? 백 전 장관은 지난 8일 구속영장 심사에서 경제성 계수를 수정하라고 지시하거나 자신이 개입한 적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렇다면 공무원들이 신내림을 받아 조작을 한 것이 되겠죠. 도대체 이 탈원전 대못을 누가 어떻게 뺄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코로나 백신 아스트라제네카 사용을 허가하면서 묘한 조건을 걸었었죠. 65세 이상에 대한 사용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는 경고문을 기재하도록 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백신이 안전한가 효능이 있는가에 대한 판단은 전적으로 국가기관인 식약처가 판단할 사항입니다. 식약처는 의사가 대상자 상태에 따라 백신 접종으로 인한 유익성을 충분히 판단해 결정하라는 의미라고 말했는데, 이 말대로라면 부작용과 그 효능에 대해서 현장의 의사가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지구상에 이런 정부가 있습니까? 아스트라제네카는 독일, 프랑스, 스웨덴 정부는 65세 미만에만 접종하도록 명확하게 권고했습니다. 스위스는 추가 자료를 요구하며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승인 자체를 보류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의사들에게 재난금과 함께 모든 책임을 떠넘겼습니다. 이유는 1분기에 우리가 확보할 백신은 사실상 아스트라제네카 뿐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논란이 일자 결국 질병청 예방접종 대응추진단은 65세 미만 요양시설 입소자와 종사자를 시작으로 아스트라제네카를 접종하고 65세 이상은 추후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정은경 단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장 사망률과 중증도가 높은 고위험군에게 1차적으로 접종하는 것이 맞는다. 방역당국 입장에서도 안타깝다. 백신은 방역의 알파요 오메가인데 결국 우리는 1분기가 지나고 어쩌면 2분기가 지나서야 비로소 백신을 맞는 후진국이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질병청은 백신을 확보하지 않고 뭘 했는가요? 백신을 확보하지 못한 문정부의 판단착오보다 더 화가 나는 것은 거짓말과 무책임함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